독새. 너가 달걀할래? 내가 달걀할까?
제가 또 달걀같이 생겼으니까 제가 달걀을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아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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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이, 뭐해? 아이, 아. 어, 그래. 어, 깜짝이야. <laughs> 서로 반대로. 오케이, 가자이. 어, 뭐야? 아, 이거 너야?
안녕.
아, 이거 너야, 이거?
아!
아, 그냥 뺑글뺑글 돌면 터지네, 그냥? 어, 오케이, 알았어.
아유, 소중히 다뤄주세요.
아, 소중히 다룰게. 어. 좀 많이 소중히 다뤄야 하나 보구나, 이게.
아, 내가 생각보다 이게 멘탈이 약해가지고.
어, 오케이. 자.
아니!
<laughs> 아니, 화면만 돌렸는데 왜 터짐, 이게? <laughs>
아, 생각보다 좀 달걀이 예민한 달걀이구나.
아, 좀 민감한 부위를 좀 만졌나, 내가?
오우, 오우.
오케이, 거기 다루는 듯이, 소중히 다루는 듯이.
마치 형의 뽀라리라고 생각해봐.
오케이. 야, 야, 점프를 해야 하는데 이건 뭐 어떤.
오! 오! 아!
빨!
오!
뭐 너!
달걀 생각해. 야, 지금 달걀을 할 게 없는데?
아니야, 달걀 곧 할 게 생길 것 같아. 저기 앞에 보여? <laughs> 저 달걀.
아, 잠깐만요.
<laughs> 달걀 엘리베이터 보임? 잠깐만. 이거 씨발, 여기 뛰어내려야 하는데?
아, 나 형을 믿지.
아! 야, 정자세로 뛰어내리면 너가 살아남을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아오! 아버지, 아버지 살려주세요.
야, 이렇게 해서 아, 예.
아니요, 예, 예? 아니요, 아니요.
아, 여기 잠깐, 여기서 점프하면은 턱에 걸려.
으아! 오!
야, 달걀아, 너 할 일 생겼다 이제.
오케이, 오케이. 제가 드디어 활약을 하게. 아,
<laughs>
예?
아니, 보관 트레이라 뜨길래 저게 넣어지는 줄 알았어.
뭐, 활약하기도 전에 뒤져버렸는데요?
<laughs> 야, 나 괜찮아, 나 불알 많아. 아, 내가 알았거든. 이거 생각보다 막 뛰어도 돼. <laughs>
아니, 아니. <laughs> 예?
아니 씨, 아, 달걀이 날아버리네. 오케이. 아, 그래도 알아서 속도 내는 법 알았어.
벌써 지금
걱정하지 마.
지금 벌써 몇 번째 환생인지를 모르겠어요, 지금. 예.
걱정.
이때까지 뱃속에 들어간 계란 프라이의 수를 기억하고 있니? 어. 어.
나 악몽을 꿨어.
<laughs> 아, 행복한 꿈 꾸게 해줄게.
아니!
<laughs> 아, 뭐하세요, 니마?
예? 예? 저 가만히 있었는데요?
아니, 니가 내 얼굴에 들이박았어, 달걀.
죄송합니다.
억까한 건데 왜 받아주냐고. 나 점프할 때가 제일 무서운 것 같아.
어우.
하자, 거침없게, 거침없게. 거침없이 하이킥. 슛! 야, 됐어, 됐어.
오케이.
야, 가.
오케이, 이제, 나에게 맡겨.
어, 출발.
예?
어, 예?
예?
너 뭐해? <laughs> 너 뭐해? <laughs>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잠깐만.
아, 근데 이건 나의 mistake.
아, 그래? 그냥 머리 박고 죽었어, 그냥?
아, 예, 예,
아니지.
다시 가보도록 하자.
아, 다시 가면 할 수 있지?
아, 이번에는 그냥, 바로 그냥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니, 아까 반동이 없었는데, 분명?
아, 근데 이거, 일단은, 계란도 계란인데, 일단은 조종자가 뒤지게 잘해야 돼.
오케이, 뒤지게 잘해볼게.
오케이. 자.
내가 한때 또 계란 판매원이었지.
자. 그냥 한 몸이 됐다고 생각해.
오케이.
형이 곧 계란이고, 내가 곧 형이야.
와, 야, 지렸다, 야. Speedrun 봤어? 자, 들어가, 이제.
오케이, 스캔. 자.
오오! 야, 야, 계란아!
알레기.
야, <laughs> 귀엽다.
에에에에.
아, 저기 올라가서 내가 받아줘야겠구나.
엘리베이터 내려옵니다. 탑승. 오.
기다리고 있을게. <laughs> 잘 굴러와야 돼.
어우, 어우, 걱정하지 말라는 거지. 안녕.
안녕.
<laughs> 대굴대굴.
오, 좋았다, 좋았다.
나이스. 오케이, 이제부터가 관건이라는 거지.
<laughs> 후라이팬 뒤집기.
오! 너무 무서워요.
아! 나도 개무서. 슛!
오케이.
아, 여기서도 널 집어놔줘야 돼.
안정적이야.
자, 들어가렴. 자,
하, 또 나의 시간이구만. 가보자고.
어디로 가냐 이거? 잠깐만. 팀워크가 중요해요?
야, 계란이 멈췄는데?
야, 잠깐만, 나 어떻게 가야 돼 이거? 아, 네가 가서 켜줘야 하나봐.
안 돼! 안 돼!
야, 계란아!
아!
힘내! 야, 이게
아, 이거 한 번에 가야 된다. 이거 추진력을 얻어서.
아, 저기로 너가
아, 슛!
아, 버튼을 눌러줘야 하구나. 오케이, 오케이. <laughs> 계란아, 너의 활약이 진짜 중요해 이제.
야, 왜 안 가니나? 아!
가! 그렇지!
돼!
오!
오!
탔어, 탔어, 탔어. 오케이.
야, 아들 바라보는 듯이.
가보자고. 아기.
레즈기.
버튼을 누르세요.
이게 파란 버튼부터 눌러줘.
오케이, 나의 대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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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버려.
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다음.
어우 씨.
왜 <laughs> 이렇게 힘들어 보이냐, 달걀.
어우 씨. 아우. 존나 빡세네.
야, 계란아, 너 여기 진짜 조심해야 한다, 너.
오케이.
어?
배달 완료. 오!
자, 탑승하십시오.
예이.
제가 소중히 다뤄드리겠습니다.
아, 계란의 삶이란 마치 삶은 계란.
<laughs> 야, 지렸다?
<laughs> 오.
<laughs> 저 드립이 왜 이렇게 웃기지? 삶은 마치 삶은 계란. 아, 오세요.
오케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 화면 꺾을 때 제일 조심해야 돼.
이게 생각보다 이게, 예, 고도의 집중력을 발휘해야 되거든요. 오!
지렸다.
예.
고도의 집중력, 고도의 집중력. 자, 스캔 들어가 버려.
가보자고.
보여줘, 계란.
계란의 힘을 보여주겠어! 아! 아, 힘이 딸린다.
지금!
지금. 아! 안 돼! 아! 아, 안 된다.
<laughs> 아니, 야,
아, 힘이 딸린다.
아, 뭐해! 계란이 왜 이렇게 희마리가 없어?
팔다리만 있었어라도. 안 돼! 아!
아니, 계란이 왜 이렇게 힘이 없어요?
아! 아! 휴.
나이스. 가자.
좋았어. 가보자. 출발.
그래, 거기서 버튼 누르면 돼. 할 수 있잖아.
이 정도는 식은 죽 먹기지. 짜잔.
나이스.
거기 나와야 된다. 거기 있으면 머리 박는다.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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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laughs> 형, 되는 수가 있어.
<laughs> 그치. 큰일 날 뻔.
왜 안 가니? 오케이, 됐다.
그래, 계란아.
예, 이.
야, 저 거리에서 떨어져도 안 깨지는데 왜 여기는 이렇게 판정이.
판정이 좀 이상해, 내가 봤을 때.
그러니까.
여기서 조심해야 돼요. 예.
어!
오케이.
<laughs>
와, 여기서부터는, 야, 어떻게 하냐?
야, 잠깐만. 아! 아!